꿈토리 퐁퐁 꿈토리 팡팡 주의 동산에서 뛰놀며 꿈토리 퐁퐁퐁 꿈토리 팡팡팡 주님과 함께하니 콩닥콩닥 퐁퐁팡팡 꿈토리.
토리토리 꿈토리.
나리나리 꿈나리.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토리, 이거 먹어요.
어? 달걀 너무 좋아하는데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달걀 보니까 뭐 생각나는 거 없어요?
어? 퀴즈예요?
아니요. 다리는 달걀을 보면 예수님이 생각나는데.
예수님? 아, 알았다. 꼬꼬 부활절.
딩동댕. 나리는 달걀을 볼 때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살아나신 예수님이 생각나요.
맞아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예수님은 아무 잘못도 없는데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요.
맞아요. 예수님 덕분에 구원을 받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요? 궁금해요. 궁금해.
지금부터 귀를 쫑긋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보세요.
그럼 멋진 우리 하나님 이야기 성경 동화를 들으러 가볼까요?
좋아요. 성경 동화 속으로 고고고!
고고고!
모세와 아론은 애굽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내보내달라고 했어요. 하지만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 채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애굽 땅에 벌을 내리기로 하셨어요. 바로는 첫 번째 벌부터 아홉 번째 벌을 받을 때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재앙을 당할 때마다 바로는 백성들을 풀어주겠다고 약속했지만 재앙이 사라지고 나면 금세 마음이 변해버렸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바로와 애굽 땅에 10번째 벌을 내릴 것이다. 애굽에 처음 태어난 모든 것은 오늘 밤 죽게 될 것이고 바로는 마지막 벌이 내려진 뒤에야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내보낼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두 알려라. 집집마다 양을 한 마리씩 준비하되 그 양이나 염소는 1년 된 수컷으로 흠이 없는 것으로 준비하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백성들은 양을 잡아 양의 피를 집 문틀의 위와 옆에 바르세요. 하나님께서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이스라엘 집에는 애굽의 재앙을 피하게 하실 것입니다.
모세가 이어서 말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이 날을 특별하게 기억하기 위해 구운 고기와 쓴나물과 무교병을 함께 먹어야 합니다. 음식들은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는 안 됩니다. 혹시 남아있다면 모두 불에 태워버려야 합니다.
그날 밤 집집마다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애굽의 첫 번째 아들이 모두 죽게 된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양의 피를 발랐던 이스라엘 집은 죽음을 피할 수 있었어요. 마침내 바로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떠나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노예에서 벗어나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으로 가게 되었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하나님이 애굽 땅에 처음 난 사람과 동물은 모두 죽는다고 하시네요.
애굽의 모든 신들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애굽 온 땅 사람들이 죽음을 보고 울부짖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음을 피하도록 알려주셨어요.
네, 꼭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우리처럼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짐승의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니 죽음을 피할 수 있었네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 사람들은 생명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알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앞으로 구원은 하나님께 있음을 잊지 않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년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셨나 봐요.
그렇네요. 유월절 명절을 지낼 때마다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겠어요. 그럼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퀴즈를 풀어볼게요.
콕 하고 질문하고
아하 하고 대답하는 퀴즈 키즈!
신나는 오늘의 문제는 바로 짠!
짠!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유일한 분은 누구실까요?
1번 모든 신,
2번 하나님.
3번 실력 좋은 의사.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하나, 둘, 셋, 2번 하나님.
하나, 둘, 셋. 맞아요. 우리를 구원하실 유일한 분은 바로 하나님이지요. 정답을 맞힌 친구들 대단해요.
대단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멋진 요송으로 요요요.
요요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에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1장 7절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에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1장 7절 아멘.
애굽에서 신들이라 불리는 그 어떤 것도 아무리 실력이 뛰어난 의사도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할 수 없어요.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나셨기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부자들 중에 의학이 발달하면 다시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절대 절대 불가능해요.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어요.
착한 일을 많이 하고 헌금을 많이 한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구원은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 거라고 딱 정해주셨어요.
오직 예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네요.
맞아요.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공짜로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았으니 이제 우리 매일매일 감사하고 찬양 드리기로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친구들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일주일 보내길 축복해요. 그럼 다음 주에도 달콤한 진리의 말씀과 함께 꿈나리는 돌아올게요.
꿈토리
안녕!
안녕.
콩닥콩닥 퐁퐁팡팡 꿈토리.